안 돼, 안 돼, 안 돼. 몇 시야? 3시 40분. 얼마 안 남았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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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이거 설마. 아, 빨리 정신 안 듣나, 이거 봐. 봐. 나누고 싶은 식의 계수를 순서대로 불러보면 1, 마이너스 7, 마이너스 8 이렇게 되잖아. 나누기를 할 건데 우리가 알고 있는 나누기랑은 조금 다른 방법이라서 그 나누기 기호를 뒤집으세요. 이렇게.
음.
내가 지금 x 플러스 1로 나눌 거 아니야? X 플러스 1을 0으로 만드는 x의 값이 얼마일까?
마이너스 1.
그렇지. 그 마이너스 1을 이렇게 딱 쓰는 거야, 이렇게. 자, 놀라운 일이 벌어집니다. 제일 첫 번째 거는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어서 그냥 내려. 이렇게 1 써, 이렇게. 됐어? 그리고 나서 얘랑 밑에 있는 녀석이랑 곱하기를 한 다음에 그 녀석을 이렇게 위로 올려요. 그럼 얼마가 올라갈까?
마이너스
마이너스 1. 근데 이렇게 하나가 있으면 내리면 되는데 두 개가 있으면, 야 봐봐. 나누기 할 때 여기서 이거 더하니 빼니?
네.
빼지. 근데 난 나누기 기호 뒤집었지. 그럼 뺄까 더할까?
8
더하면 돼. 더하면 얼마? 마이너스 8. 그럼 얘랑 얘랑 다시 곱하면 얼마?
플러스 8
8. 더하면 얼마?
0
빵. 끝났네. 나머지에 있는 개수가 몇 개? 아, 여기가 몫이에요. 몫에 있는 개수가 몇 개? 두 개. 그럼 끝에서부터 상수항 자리, 1차 항 자리. 상수항 자리, 1차 항 자리라는 얘기는 얘는 그냥 마이너스 8이고 얘는 그냥 x 된다는 얘기야. 근데 애초에 마이너스 1을 0으로, 마이너스 1을 넣었을 때 0이 되는 계수가 1인 1차식은 x 플러스 1의 형태겠지. 그렇게 나눠주면 된다는 얘기야. 조립제법을. 그럼 이렇게 가볼게. X의 세제곱 마이너스 3x 4 플러스 5라는 식이 있다. 얘를 x 마이너스 1로 나눴을 때 그 녀석의 몫 그리고 그 녀석의 나머지는 어떻게 될까? 나눠 떨어지지 않는 것도 할 수 있어요. 나누는 식이 지금처럼 1차식이면 자 봐. 저 나누고 싶은 식의 계수를 순서대로 불러볼래?
1.
1 3 5 3 1 0
아니지. 사이에 뭔가 빠졌지. 그렇지. 1, 2차 항계수 빵. 요 꼭 자릿수 채워주셔야 돼요. 1빵, 마3, 5. 그리고 내가 나누는 식을 0으로 만드는 x가 얼마?
1.
1. 그럼 잘 봐, 잘 봐. 전화 불러봐.
네.
뭐? 1.
1. Y. 1. 1. 어. I.
마이 3.
그렇지. 간단하죠? 야, 그러면 이게 뭐가 되냐면 얘가 혼자 원래 0이면 나누어 떨어지는 거. 근데 3이 됐잖아. 얘가 나머지. 선생님, 나머지가 꼭 3이 되라는 법 있습니까? 당연히 그럴 수밖에 없지. 나누는 식 1차식이니까. 나머지는 항상 상수. 그럼 얘가 뭐야? 상수. 얘가 1차 항의 계수. 얘가 2차 항의 계수. 거꾸로 쓰시면 돼요. 그럼 얘가 1로 올라오는 거야. x의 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2 이렇게. 됐어? 그럼 여기서 이제 학생들이 이제 질문하죠. 아, 선생님, 이런 방법이 있으면 왜 진작 안 알려줬습니까? 앞에 다항식 나눗셈 할 때 이 방법을 알고 있으면 훨씬 편하겠지. 근데 문제는 얘는 어디까지나 몇 차식? 1차식으로 나누었을 때만 해당돼요. 그러니까 앞에 보통 나눗셈 할 때 3차식을 2차식으로 나눴어. 그런 경우에는 얘를 풀 수가 없단 얘기. 얘로 풀 수가. 그러니까 1차식을 질문했을 때. 그리고 <clears throat> 자세한 건 다음에 다시 얘기하겠지만 그 조립제법에 가장 큰 함정이 하나 있어요. 가장 큰 함정. 내가 x의 제곱 플러스 x의 세제곱 다시 x의 세제곱 플러스 2x 여기도 2, 여기는 1 x 제곱 마이너스 3x 플러스 1. 아니 모르겠다. 그냥 쓰자. 얘를 2x 마이너스 1로 나누고 싶으신가 봐. 그러면 1차식으로 나누는 거니까 조립제법 쓸게. 그럼 계수 순서대로 2, 1, 마이너스 3, 1. 와, 여기 뭐 들어가? 그렇지, 2분의 1. 얘 내리면 얼마? 2. 곱하면 얼마?
1,
1. 내리면 얼마? 곱하면 얼마? 내리면 얼마? 곱하면 얼마? 허, 소름. 망망들었는데 나눠 떨어졌어. 아, 클래스 다르죠. <laughs> 야, <laughs> 왜? 그러면 나눠 떨어지니까 나머지는 없고요. 얘가 몇 차항? 상수항 마이너스 2. 얘가 몇 차항 계수?
1,
1차항 계수 2x. 얘 몇 차항 계수?
7,
2차항 계수 2x의 제곱 플러스 이렇게 하면 이 녀석을 우리는 가짜 몫이라 불러요. 선생님 진짜 몫은 뭡니까? 이게 왜 가짜 몫입니까? 조립제법 쓰란 대로 썼는데 문제는 여기 있어요. 문제는 여기 있는 거야. 계수가 1인 1차식으로 나눴을 때만 쓰는 거거든. 근데 계수가 1이 아니지. 그러니까 왜 뭐가 문제인데요? 라고 하시면 이 조립제법은 정말로 2x-1로 나누었니? 라는 의문이 들게 돼. 왜? 그냥 2분의 1 갖다 놓고 풀면 사실 얘를 x-2분의 1로 나눈 것 같거든. 그렇잖아. 야, 얘를 얘로 나눠도 이렇게 되고 얘로 나눠도 이렇게 될 거면 뭐 헷갈려가지고 어떻게 할 거야? 뭘로 나누는지 어떻게 할 거야? 그런데 항상 기준은 계수가 1인 1차식이 기준이에요. 얘는 짝퉁이라 이거야. 얘로 나눴을 때 그때의 몫이 2x의 제곱 플러스 2x 마이너스 2 이렇게 되는 거니까 공통인수가 항상 이 녀석의 계수로 나타나요. 괜찮아? 공통인수가 항상 얘의 계수로. 그러면 여기 공통인수 지금 보이는 거 2지. 쉽다는 뜻이에요. 2를 뽑아! 2를 뽑아! 치과 가서 2를 뽑아서 여기다 넣어! 그럼 뭐가 돼? 얘가 돼. 그럼 여기는 얘에서 2를 뽑힌 녀석이 되겠네. 그 x의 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1이라는 얘기. 그러니 짠. 진짜 몫은, 그러니까 나누는 1차식의 계수가 1이 아니었을 때 진짜 몫은 1차 항의 x 계수 요거 분의 가짜 몫 요걸 해주셔야 진짜 몫이 나와요. 책에 정리되어 있는 책이 없어. 이거 그냥 주의해야 한다 이렇게만 돼 있는. 그냥 그렇다고. 적을지 말지는 여러분들이 알아서 평가하시고. <laughs> 조립제법 문제는요. 48분 한 몇 페이지야? 몇 개 없네. 후딱 풀고 끝내버리면 되겠네. 조금만 더 해요. 5분 안에 끝내. 지금 10분 남았는데 5분 안에 끝내고 5분 미리 끝내줄게.
네.
졸지 말고 집중 좀 하자, 수연아! <laughs> 자, 이 앞쪽은 지울게요. 금방 끝나, 금방. 자, 빨리 풀게. 자. 104번. 104번. 조립제법을 이용하여 다음 몫과 나머지를 구하여라. 자, 1번. 자, 그냥 바로 갈게요. 야, 개수만 확인해. 개수만. 개수가, 나눈 식의 개수가, 아이고, 뭐야, 이거. 어이구, 분필이 망가졌네요. 나누는 식의 개수가 2, 빵, 마1, 마1. 조립제법. 나누는 녀석이 x 플러스 1이야.
마이.
X 플러스, 그렇지, 마1. 내리면 2 곱하면 마2, 내리면 마2 곱하면 2, 내리면 1 곱하면 마1, 마2. 그러면 몫이 2x의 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1. 나머지가 마이너스 2. 끝. 아, 이거 간단하지 않냐? 고마워, 저랑 대답해줘서. 그래, 언제나 수업은 외로운 싸움이야. <laughs> 이거 봐, 이거 막 엎어져 있고 막. 아, 빨리 풀고 끝낸다고 했더니. 야, 4차식이다, 4차식. 4차식 개수 순서대로 1, 빵, 빵, 마이, 1. 1차식 0으로 만들면 x값 2.
2.
내리면 1 곱하면 2, 내리면 2 곱하면 4, 내리면 4 곱하면 8, 내리면 6 곱하면 12, 내리면 13. 그러면 여기 3차식이야? X의 세제곱 플러스 2x 제곱 플러스 4x 플러스 6이 몫이고요. 나머지는 13 이렇게 나옵니다. 끝이야.
음.
<laughs> 고마워.
네.
고마워. 조립제법을 이용하여 2x 세제곱 플러스 3x 제곱 플러스 6x 플러스 5를 2x 마이너스 1로, 아, 야, 이거 중요해. 헷갈리면 안 되겠지.
네?
<laughs> 중요하다, 헷갈리면 안 되겠지를 괴기스럽게 표현해봤어요.
아, 이거, 이거. 오케이, 오케이.
자, 여기. 자, 개수 순서대로 2, 3, 6, 5.
6, 5,
0으로 만드는 x의 값 2분의 1.
2분의 1,
내리면 2 곱하면 1, 내리면 4 곱하면 2, 내리면 8 곱하면 4, 내리면 9, 나머지 9.
4, 2, 8, 4, 9,
나머지는 똑같아, 9야. 그런데 이 녀석은 진짜목, 가짜목?
가짜목.
가짜목. 1차 항의 x의 개수가 얼마?
얼마?
2
2. 그럼 2를 뽑아! 그리고 갖다 집어넣어. 1차식 갖다 집어넣어. 그럼 몫은 바로 나오지?
X
1, 2, 4. 얘가 진짜 몫의 계수. 그래서 x의 제곱 플러스 2x 플러스 4.
4
나머지는 9999999.
4.
끝?
아니, 하나 더. Last, last.
Last.
Last one. 우후.
어.
아.
아. 아? 어려운 거 같다. 길어.
얘는 다음 시간에 한 번 더 설명은 해드리긴 할 거예요.
네.
쉽네요.
뭐?
연조립제법. 조립제법을 어떻게 쓰란 얘기야?
연결해서.
그 연달아서 연조립제법. 아, 좋아. 그러면 x의 세제곱 더하기 2x 플러스 3은 a의 x-2의 세제곱 플러스 b의 x-2의 제곱 플러스 c의 x-2 플러스 d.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x-로 묶이지.
네.
그럼 얘를 x-2로 나눈 나머지는 d겠네. 괜찮아? 근데 묶은 녀석, 이 묶은 녀석이 다시 x-로 묶이지. x-로 총 3번 묶이는 거야.
아, 네.
x- 뽑아내고 나면, x-를 뽑아내고 나면 x-2에다가 요 속에 ax-2의 제곱 플러스 b x-2 플러스 c 이렇게 남잖아. 그러면 나눈 녀석을 x-2로 한 번 더 나눈 녀석의 나머지가 c. x-로 또 묶이지.
네.
또 묶고 나면 나머지가 b. 그래 x-2가 계속 들어가 있으니 연조립제법. 선생님 이거 2를 집어넣으면 수치대입법 아닌가요? 2를 집어넣으면 미정계수가 다 사라지죠? 못 풀어. 선생님 그럼 이거 전개하면 되겠네요. 미친 짓이지. 언제 다 전개해? 그래서 이런 거는요, 유형을 좀 기억해 주셔야 돼. 이런 유형을. 동일한 1차식이 차수가 내려가면서 그 앞에 계수가 다다다다다 붙어 있으면 아, 이거는 연조립제법이구나. 품위 있게 가자는 얘기예요. 자, 1, 빵, 2, 3. 조립제법 2. 2로 계속 갈 거야. 그럼 3차까지 있으니까 3번 쓰면 돼. 내리면 1, 곱하면 2, 내리면 2, 곱하면 4, 내리면 6, 곱하면 12, 내리면 15. 한 번 더.
한 번 더. 뭘로? 2로. 내리면 1, 곱하면 2, 내리면 4, 곱하면 8, 내리면 14. 나 지금 6 더하기 8을 못한 거야 지금? 한 번 더. 2, 내리면 1, 곱하면 2, 내리면 6 이렇게 되니까 자, 봐. 제일 처음에 나눈 나머지 얘가 끝에 거 D, 그 다음에 나눈 나머지 얘가 C, 그 다음 나머지 B, 그럼 얘가 A. 이렇게 됐어요. 끝! 미안. 너무 깜짝 놀랐는데?